진행해 주세요.
네, 아, 제가 휘 배우님의 막공을 위하여 혼자 인사를 하게 두려 하였으나 저를 굳이 끌고 나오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퉁퉁 부어있는 상태로 나왔어요. 자, 휘 배우님 막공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일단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.
네, 아, 네. 아, 아, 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, 어, 뭔가 아까 누나랑도 이제 공연 시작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
음.
뭔가 초연부터 이렇게 해오면서 뭔가 되게 이거를 오랫동안 한 것 같은 느낌. <laughs> 누나가 울어. <laughs> 네, 되게 뭔가 오랫동안 해온 게 뭔가 오늘 이번 공연 때 뭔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배우들도 그렇고 함께 만들었던 스태프들이나 어, 어, 모든 분들이랑 되게 이번에 아, 좀 너무 좋다, 너무 행복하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막 좀 어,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
이상, 이상해.
어, 그래서 좀 공연 시작 전에도 살짝 좀 울컥하기도 하고, 원래 이제 막공하고 어, 저희한테는 어떤 공연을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공연을 하고 또 이 공연 같은 경우는 또 세 번째니까 굉장히 익숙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, 마지막이 굉장히 아쉬운, 시원섭섭한 그런 느낌이 굉-, 시원섭섭, 네, 시원섭섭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아쉬워요? 시원섭섭.
아, 은기를 이렇게 초재연 삼 연 이렇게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, 저도 굉장히 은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뭔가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어, 뮤지컬 이토록 보통이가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어떤 특별한 보통의 그런 공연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네, 지금 생숭, 싱숭생숭합니다. 네. 아무튼 이렇게 극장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이토록 보통해가 사 연, 오 연, 십 주년 이렇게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관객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아, 진짜 말이 안, 말이 잘 안 나오네. 어,
<laughs>
약간 홀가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네요. 네, 생각보다 되게 아쉽고 제가 이 공연을 되게 많이 좋아했었구나라는 생각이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면서 되게 많이 중간중간에 그래서 되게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음.
아, 나 뭐지? <laughs> 아, 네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이와 은기의 이야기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또 이제 저녁에 또 마지막 진짜 이토록 보통의 마지막 총 막공이 남아 있으니까요. 그때까지도 어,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별 탈 없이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, 음, 다음에 이토록 보통이가 또 오게 된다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동안 은기로서 너무 행복하게 어, 공연을 했고, 음, 여러 제이들을 만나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관객분들한테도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 기쁩니다. 네, 이 공연을 한 게 저한테 참, 어, 보통의 어떤 기쁨을 느끼게 해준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. 네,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, 운 줄 알았는데.
아, 울 뻔했어. 아, 울 뻔했는데 겨우겨우 참았습니다. 네.
아, 근데 이런 휘의 모습을 처음 봐가지고 그 무대 인사할 때
아, 아 그래요? <laughs> 아, 맞아요. 이렇게 좀 울컥한 적이 맞아요.
되게 엄청 쿨하게 인사하시잖아요.
보통은 좀 쿨한데, 아, 오늘 좀
저기 안에서도 시작하기 전에 나랑 엄청 싸웠잖아. 티격, 티격태격. 아, 정이랑 말하기 싫어!
네.
이러면서 계속. 그래도 오늘 너무 좋았어요.
그렇죠. 저도요.
네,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
너무 행복했습니다. 일단 저녁공 화이팅.
우린 또 우리 연습해봐요.
네. 아, 그래, 그쵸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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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<laughs> 배우님을 위해서
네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